저녁을 먹은 뒤 항상 찾아오는 그 시간이 다가왔다.
오늘 아주 역대급이네.
준비됐어?
물론. T T T T T T T T T 프라이팬 놀이. 영미 둘,
영미, 영미, 철수 둘.
또 시작이네.
철수 철수, 영미 하나.
저럴 거면 그냥 설거지하는 게 빠르지 않겠냐?
그럼 너가 해.
프로 귀찮러인 우리 가족. 그래서 많이 귀찮고 힘들었는지 샀다.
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
쿠쿠 6인용 식기세척기.
이제 우리 집 설거지 담당이셔.
근데 이거 잘 되려나? 그래도 사람이 하는 게 깨끗하지 않겠어?
어허, 어디서 지금 그런 소리?
안에 있는 43cm 대형 노즐이 회전하면서 강력한 분사 펌프로 물을 분사시켜 사각지대까지 깔끔하게 다 닦아줘.
헐, 진짜 엄마 아빠가 한 거보다 깨끗하네?
게다가 여기 보면 6가지 세척 코스가 있는데 기름기 많은 설거지, 딱딱한 밥알, 세균까지 고온수 살균으로 99% 세척해준대.
근데 오늘같이 이렇게 많이 더러운 날이랑 이렇게 별로 안 더러운 날 똑같은 기능으로 하기엔 좀 물낭비 같은데.
얘를 뭘로 보고. 얘가 너보다 똑똑해.
에? 갑자기 공부가 왜 나와?
자동 모드를 누르면 별도의 탁도 센서가 식기 오염도를 자동 감지하고 오염도를 4단계로 나눠서 알아서 세척 시간을 조절.
헐, 진짜 나보다 똑똑하네.
저녁에는 설거지거리가 더 많거든.
이건 넓고 넉넉한 대용량 바스켓이라 일반 식기, 냄비, 프라이팬, 그리고 후드 필터까지도 다 들어간다. 물이 들어가는 온수 입수 밸브가 크지 않아서 깔끔한 디자인은 덤!
이제 귀차니즘에서 한 걸음 멀어진 건가? <laughs>
에? 가까워진 거 아닌가? 여튼 가성비 좋네.
쿠쿠 하세요, 쿠쿠. 애는 이유가 다 있는 거 아니겠냐?
이제 설거지는 쿠쿠 6인용 식기세척기.
내일은 대청소해야 되겠지?
화장실 청소! 369 369 369 369 1
2, 4, 6.
5.